성경으로 한자를 푸는 대구의 오집사입니다. 오늘은 곰웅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능할 능자가 있고 불화자가 있고요. 그 작은 벌레 원자가 있고 비수비자가 있습니다. 작은 벌레가 있고 칼이 있고 불이 있는데 왜 곰웅자가 될까요? 상형하고 모양이 너무나 다르죠. 한나라에서 누군가 새로 글자를 만들었을 가능성이 높은 거죠. 자, 그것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해와 달과 같으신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셨다. 어디 오셨습니까? 미련한 백성들이 있는 자기 땅에 오셨다. 미련한 백성들, 미련한 사람들을 만날지언정 새끼 빼앗긴 암곰을 만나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을 말하면 미련한 자를 만나면 죽는다는 뜻이죠. 자, 죽게 되었지만 그분이 자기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셨다는 거죠. 그래서 육달을이 필요한 것입니다. 포악을 행하며 가난한 자를 압제하는 부르짖는 사자와 같고, 그것을 바산의 소와 <clears throat> 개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주린곰과 같은 관원들에 의해서, 여기서 보시면 관원들이 뭐라고요? 세상의 군왕이고 대제사장이고 서기관과 장로들이죠. 주린 곰과 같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칼로서 가난한 자와 행위가 정직한 자를 죽이고자 했다. 자, 칼로서 죽이고자 하는 이 사람들이 뭐라고요? 주린 곰과 같다라고 표현하고 있죠. 고뭉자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골고다 언덕 십자가의 수족을 찔러 피를 흘리게 하였다. 제가 피를 흘린다는 것이 뭐라 그랬습니까? 예, 그 가시나무 같은 자들의 악행에 의해서 불태우는 것 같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자, 불사르는 자들에 의해서 가시나무 같은 자들에 의해서 칼에 죽임을 당했다. 자, 이 사람들은 불을 태우고 육체로 오신 분을 불을 태우고 칼로 죽이는 자와 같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죠. 칼에 죽임을 당하며 불태워지는 제물처럼 되셨다. 육체로 오신 분이 그렇게 되셨다는 거, 메시아가 그렇게 되셨다는 거죠. 해와 같으시고 달과 같으신 분이 그렇게 되었다는 거죠. 아브라함이 불을 한 손에 불을 두고 한 손에 칼을 들고 이삭을 모리아산으로 데리고 갑니다. 그곳이 어디입니까? 지금의 예루살렘이 있는 곳이죠. 칼과 같은 비방을 하였다. 해와 달이 빛을 잃고 어둠이 임할 때에 불 가운데 하나님이 임하셨다. 그때 하나님이 불 가운데 임하셨다는 거죠. 해와 같으신 분이 임하셨다는 거죠. 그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는 뜻의 말을 하셨죠. 멀리하지 마옵소서. 나는 사람이 아니라 벌레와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작은 벌레 원자가 필요한 것입니다. 같습니다. 모태에서부터, 모태할 때 태자하고 똑같은 글자가 보이시죠? 못돼서 나의 하나님 나의 의지가 되셨습니다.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삼손이 어떻게 했습니까? 사자의 입을 찢어버리죠. 다윗이 사자와 곰의 입을 찢어버립니다. 그는 능력의 하나님 나를 구원하여 주십시오. 이런 것이죠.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며 기쁘신 뜻을 성취하였다. 뜻지자가 보이십니까? 그분이 하나님께 부르짖으면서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릴 때에 그 백성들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이루신 거죠. 크게 소리치시고 정의와 구원을 바라나 멀고 빛을 바라나 어둠뿐입니다. 어둠이 임한 거죠. 그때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께서 곰같이 부르짖으며 비둘기같이 슬피옵니다. 이분이 하나님께 나의 하나님, 대적들이 칼로 찌르고 나를 불로 태웁니다. 내가 제물이 되었습니다. 내가 비둘기처럼 되었습니다. 곰처럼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곰웅자입니다. 불과 같은 고난 중에 있습니다. 불 가운데 임하셔서 입에서 불이 나와서 태우시고 우박과 숯불을 내리시며 화살과 번개로 대적을 멸하여 주십시오 하고 이 십자가에 계신 메시아께서 하나님께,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는 거죠. 자, 발에서 불이 나오시는 구원의 능력이 하나님에게, 그 하나님이 임하실 때 불이 임하면서 발에 불이 나오지요. 불과 칼로서 대적을 멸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칼로 리워야단을 멸하시는 분이십니다. 아버지 칼로서 멸하여 주십시오. 대적의 칼에서 나를 구원하여 주십시오. 내 생명을 구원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곰처럼 부르짖으시는 예수님이 보이셔야 됩니다. 나를 조롱하는 자들을, 엘리사가 대머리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털 깎이는 어린 양입니다. 똑같은 의미를 가집니다. 예슈아나 엘리사는 같은 의미입니다. 암곰처럼 찢으시며 멸하여 주십시오. 하나님이 뭐라고요? 암곰처럼 오셔서 나를 조롱하는 이 어린아이와 같은 어리석은 자들을 멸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그분이 하늘에 오르셔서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성전을 세우시죠. 보아스가 되는 것입니다. 보아스는 기둥, 야긴과 보아스 기둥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얼굴이 해와 같이 빛나시고 빛날 경자가 되는 거죠. 입에서 날성검이 나오시는 분이 되셨다. 에훗을 생각하십시오. 기드온을 생각하십시오. 다윗을 생각하십시오. 다 칼로서 대적을 멸하시는 분이 되셨다는 거예요. 이 날 입에서 나오는 칼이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이죠. 복음이죠. 율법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칼이 나와서 대적을 멸해버리는 거죠. 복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모든 사람들이 구원을 받는다는 복음입니다. 불꽃 보좌에 앉으시는 분이 되시고 구원의 능력이 하나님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자와 우리를 공격하는 사자와 같고 곰과 같은 그 악한 자들의 입에서, 마귀의 입에서, 사망의 입에서 양을 구원하시는 목자와 같은 다윗 왕이 되셨다라는 거죠. 자, 곰처럼 부르짖으시는 분이 보이십니까? 예, 곰처럼, 줄인 곰처럼 그 메시아를 공격하는 사람들이 보이십니까? 하늘에 오르셔서 불꽃 같은 보좌에서 입에서 불꽃 칼과 같은 분이 칼이 나와서 대적을 멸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다윗 왕이 보이십니까? 곰을 멸하시고 사자의 입을 찢으시면서 곰의 아가리를 찢으시면서 그 입에서 우리와 같은 양과 같은 자를 구원하시는 능력의 하나님 예수님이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